맛있나 본데.
와, 먹방.
날달 노른자 맛이 나.
도아가 제대로 맛을 알아요.
과일인데?
과일에서?
이게 뭐예요? 뭐라고요?
Eggfruit 달걀 노란자 맛이 나요.
바나나도 아닌데 맞아요.
원래부터 이거도 이렇게 그린 색깔이에요.
어머나, 희한하다.
오, 색깔 좋네.
바나나라고 생각하나 봐.
노란색으로도 쏟았다 안에 노란색인다.
양손에.
맛있어.
쑥 들어갔다.
아, 진짜 잘 먹는다.
한국에서 먹어본 바나나랑 뭐가 달라?
이게 더 달콤하네.
어, 진짜?
와, 꿀바나나.
아유, 도아야.
도아야,
아이고, 너무 지금 맛있는 거야.
도아야, 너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너 똥이다.
자기 그럼 파파야 한번 먹어볼까요?
아, 파파야 처럼 생겼네.
나 똥 좋아하는데.
씨앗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적당히 먹으면 이제 해독 효과도 있고.
오, 아.
먹을 수 있는 거야?
좀 맛이.
맛있네.
고소한가?
아빠는 뱉었어.
도아야, 너 이런 걸 먹었어?